안녕하세요. 골든벨 시계 산업입니다. 요번에 저희가 양면 야광 시계를 생산하게 돼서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. 이 시계는요, 이렇게 보시다시피 양면 시계입니다. 양면 시계. 이렇게 삼백육십 도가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양면 시계고요. 그 다음에 소재는, 이 소재는 메탈입니다. 메탈. 그러니까 뭐 흔히 뭐 깡통이라고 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이쪽 걸이는 사출이고요. 이쪽 가디는, 벽에 닿는 이 가디는 엠디에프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요 양면 시계를 한번 야광을 한번 테스트해서 한번 이게 동영상으로는 잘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한번 야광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이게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이 양면 야광 벽시계를 처음으로 저희가 개발해서 요번에 생산하게 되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여기는 골든벨 시계 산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